자, 본격적으로 태군 노래자랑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든 찾아가는 야외 노래방, 태군! 예! 예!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네, 시작 전에 룰을 한번 설명해야죠. 자, 태군 노래자랑 저희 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참가인원 10명이고요. 네. 자, 노래방 기계 점수로 대결을 통해서 상금은 얼마죠? 100만원 우승자를 뽑습니다. 자 우리 떨어지신 분들 또 그냥 가기엔 너무 서운하죠. 당연하죠. 저희가 양손 무겁게 경품 준비했습니다. 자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다 우리 첫 번째 참가자 이제 모셔봐야 될 텐데요. 네. 첫 번째 참가자. 야 많은 분들이 왔어요. 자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요. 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. 아니 저 가면 쓴 분이 어아 저도 그 분이 지금 보였어요. 근데 왜 가면을 쓰고 왔을까? 예? 네? 자 혹시 우리 목소리 좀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우리 감독님 마이크 한번만 살짝 전해주시겠어요? 안녕하세요. 어 너무 귀여운 목소리. 잠깐만요 목소리는 뭐 초등학생 같기도 하고 중학생 같기도 하고. 네? 자한 소절만 들어볼게요. 자 하나 둘셋 넷, 넷. 사랑 사랑합니다. 저 좋아합니다 잠깐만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소녀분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볼게요 자 올라와 주세요 자 여기 계단으로 자 이쪽으로 자 계단으로 일단 천천히 네왜 가면을 쓰고 이렇게 오신 거죠? 제가요 오유진이거든요 <laughs> 반갑습니다 네. 유진아. 안녕하세요. 네. 뭐 사실, 시끄라가지고원하나 네. 보는 게 사실 좀 잘못된 거고, <laughs> 네. 유진 양이 사실 진주의 딸, 그쵸. 그리고 또 진주의 홍보대사 로 활동하고 있어요. 네네. 아. 자, 일단은 우리 유진 양이 홍보대사 겸 네네. 현장까지 왔으니까, 그쵸. 사실 뭐, 무대까지 올라온 거 아니에요? 그쵸, 네. 오디션도 봤잖아요. 네. 네. 그럼 이왕 그렇게 된 거, 네. 도전? 저희 도전 한번 하죠. 예 여러분 모두 아 인정하십니까? 좋다. 아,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우리 오유진양첫 번째 참가자. 네, 네. 어떤 노래 한번 해 볼까요? 어, 저는 신나게 즐기기 위해서 네. 진도백기 들려드리도록 진호야호야호야 oh yeah 네. 자 진주의 홍보대사 우리 귀염둥이 오유진양의 점수는요? 예. 아 85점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조금 났네요 <laughs> 놀랬어 조금 놀랬어. 네, 어, 좀났네 이게. 놀랬죠? 낫네요. 네. 어, 까탈스럽네요. 단는첫 번째 참가자 85점으로 자, 왕자의 자리로 오, 모시겠습니다. 그렇지. 자 앉으세요 우리 유진장.